그 저희 만난 게 얼마나 됐죠?
최근에요?
아, 아니, 맨 처음 만난 게 앤티크라는 영화였던 것 같은데,
맨 처음 만난 게요. 맨 처음 만난 게, 아, 한 오 년, 육 년?
그렇죠? 육 년 됐구나.
육 년?
이천칠 년 정도에 만났었으니까 어, 진짜 오래된 사이다.
오래됐네요. 네.
그때 어, 첫인상이 어땠어요, 제가?
첫인상이 되게 감독님 안 같았어요.
<laughs> 지금도, 지금.
<laughs> 지금도 뭐 워낙 초동안이셔서 <laughs> 감독님들은 머리도 크고 <laughs> 그래야 되는데 별로 안 그러셔가지고 되게 편했었어요.
그러니까 사실 어릴 때 처음 데뷔할 때도 손님들이 영화 현장에 오면은 감독이 누군지를 잘 못 찾아가지고 너무 없어 보이고 초라하고 카리스마도 없고 그냥 뭐 뭔지 모르는 어떤 사람들 속에 묻혀 있어서 힘들었다고 그랬었는데, 그러니까 그런 게 좀 있었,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무리 노력해도 안 생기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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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 모든 것들을 안 갖고 계시다는 거죠. <laughs>
아, 참.
있더라고요. 그래도 겪다 보면은 되게 귀신 같은 면이 있어서 뭐 그 어떤 머리가 큰 감독님보다 <laughs> 제가 그 이전 바로 이전 작품을 아마 좋지 아니한가를 하면서 정윤철 감독님을 뵀었는데 제가 알기로는 탑 쓰리 안에 드시는 분이거든요.
아, 네.
머리 크기로.
<laughs>
<laughs> 아주 데뷔 효과가 컸었고. <laughs>
아, 그랬구나. 사실 저도 그, 어, 앤티크란 영화에 이제 남자 네 명이 나오는데, 근데 뭐, 꽃미남 네 명이 빵집 한다는 컨셉이긴 했었는데, 어, 그냥 너무 만화 같은 꽃미남 네 명이 이렇게 채워지는 것보다는 조금 느낌이 있는 배우들을 이렇게 찾고 싶었었는데, 그중에 유아인 씨가 굉장히 뭐랄까, 꽃미남과 또 꽃미남 아닌 배우의 경계에 서 있었던 그런 느낌이 있었고, 그때 직전에 본 영화가 좋지 아니한가의 반항아로서 정유미 씨와 함께 그런 연기하는 모습이었었고, 오디션 뭐 처음 이제 미, 미팅을 했었을 때도 뭐랄까 그냥 지금이랑 느낌이 참 많이 다르지 않은데 배우 같기도 하고 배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배우를 절, 절실히 원하는 것 같기도 하고 원하지 않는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런 묘한 느낌이 있었는데, 지금 저희가 굉장히 이상한 영화에 어렵게 만나서 작업을 했었었는데, 당시에 제가 빚진 게 많고 힘들게 한 게 많았던 것 같은데, 이번에 공개적으로 한번, 네, 제가 얼마나 힘들게 했었는지, 뭐가 제일 어려웠었는지 한번
음. <laughs> 뭐야. 맞아요. 공개적으로. 아니요, 뭐 힘들었던 건 잘 잊어버리는 편이라서 그때 기억이 잘 안 나요.
옛날 기억 한번 부탁해요. 아, 그런 뛰어난 능력을.
<laughs> 그때 기억이 통째로 날아간 것 같고. <laughs> 아, 뭐 현장에서 오래 기다렸고 뭐 거의 아마 세트 촬영 분량이 뭐 팔십 퍼센트 가까이 됐었던 영화로 기억하는데 거의 뭐 네 배우가 뭐 주요 네 배우가 세트에서 뭐 기다리며 한도 끝도 없이
음.
뭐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, 어, 감독님께서 뭐 마지막 촬영 때쯤에서 롤링페이퍼에 적어주셨던 글이 되게 기억에 남아요. 음, 배우들한테는 그런 게 되게 중요한데 뭐 자칫 자존감이 흔들리거나 자-, 정체성이 흔들릴 수도 있었던 그런 배우에게, 어린 배우에게 그래도 뭐 좋은, 아마도 좋은, 뭐 더 넓은 놀이터를 만들어주지 못해 미안했다, 뭐 이런 식의 글을 써주셨던 것 같은데, 오랫동안 그걸 보면서 그래도 내가 <laughs> 이 사람이 나를 배우로 보고 있구나 <laughs> 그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.
아, 아, 네.